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토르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얘기는 공무원들과 연구용역입니다. 여러분, 연구용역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대학교 교수님과 교수님 랩에 있는 연구원들에게 꼭 따내야 할 사업? 아니면 국책연구기관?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저도 물론 그렇습니다. 연구용역은 정부 부처에서 현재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무엇인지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도구입니다. 때문에 언론사에서 정부 부처에서 용역을 발주한 것 그 자체만으로 단독 정부가 앞으로 뭐뭐뭐뭐 한다 라는 기사를 쓰기도 하죠. 어떤 의미에서 보면 연구 용역은 정부 부처에서 하고 싶은 말, 즉 내고 싶은 목소리를 국책연구기관이나 대학 연구기관을 통해서 대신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경쟁 입찰을 통해서 연구 용역을 수행할 연구기관을 찾는데 사실 대부분 해당 부처 산하의 국책연구기관이 수의 계약을 통해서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 사실상 연구 용역을 발주하는 그 순간부터 연구 용역을 수행할 기관이 정해져 있는 거나 다름없죠. 예전에 중앙부처의 한 국장은 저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공무원들 입장에서 보면 사실 연구 용역이 쓸만한 게 없다고 말입니다. 아니, 하나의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을 호가하는 연구 용역이 쓸모없다는 게 뭔 말이야. 그런데 그 말이 그 공무원 입장에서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중앙부처 과장, 국장급 정도 되면 한마디로 그 업계에서 닳고 닳은 베테랑들입니다. 대부분 해외에서 석사 이상의 학위를 한 사람들이죠. 박사학위를 밟고 오신 분들도 상당수에 있습니다. 그분들이 자기가 정부 조치를 받게 돼서 새로운 과에 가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그쪽 부서에서 잔뼈가 굵은 주사 공무원들에게 보고를 받고 현안을 파악하고 각종 업계 전문가들 또 연구위원들, 국회 등을 오가면서 현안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용역 결과가 마음에 들 리가 없죠. 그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용역이 기존에 나와 있는 현안들을 정리하는 것 이상의 효과를 가지지 못하니까요.
또 연구 용역은 대부분 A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해외는 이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가를 조사하는 데 치중되어 있습니다. 즉, 선진국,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등과 또 인근 경제 대국인 중국 등의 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봐 달라고 용역을 발주하는 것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자들은 연구 용역을 발주했거나 이렇게 프리즘 사이트에 들어와서 연구 용역이 업데이트 된 것만을 보고 단독 정부가 앞으로 뭐뭐 한다라고 기사를 쓰기도 합니다. 사실 기자들 입장에서 매일같이 발제 압박에 시달리는 상황에서 기사 쓸 거리도 없고 정부가 하지도 않을 거면서 연구 용역을 왜 발주하겠나 라는 안이한 생각이 담겨 있기도 하죠. 이런 기사에 대한 공무원들의 반응은 대부분 정해진 것 없고 그냥 연구 용역을 한번 돌려본 것 뿐이다 입니다. 중앙부처에서는 연구 용역만으로 기자들에게 전화가 빗발치는 게 곤혹스러우니 용역 발주와 용역 결과를 비공개로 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사실 연구 용역만으로, 그 연구 용역 결과만으로 모든 현안이 해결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그런 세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A 현상에 대해서 여러 이해관계자들이 걸쳐있고 결국 그 연구 영역의 골자를 잘 살펴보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예산 지원과 세제 혜택을 통해서 난제를 풀어야 한다는 내용이 많죠. 그렇게 되면 그 세상 만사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산 지원과 세제 혜택이 필요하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세금 인상이나 각종 보험료 인상이라는 결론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 정부가 그 연구 용역에 따라서 실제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사실 어떤 현상이 있다고 하면은 그 소관 부처는 그 현안에 대한 모든 카드를 다 쥐고 있어요. 1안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이고 2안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이고 3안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이고 다 시뮬레이션을 해놓고 어떻게 될 것이고 업계 리액션, 언론 리액션 다 갖고 있습니다. 제가 다 확인을 했고요. 그분들이 바보가 아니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들이 그 중앙부처에 있는 건데. 근데 모든 키를 쥐고 있는 거는 청와대입니다. 블루하우스. 정부 부처가 어떤 현안을 택하든지 간에 청와대에서 모든 사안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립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청와대가 정부 부처의 헤드쿼터니까요.
일부 연구기관 연구위원들과 대학교 교수님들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요? 뭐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용역 결과가 이게 맞나요? 라고 하면 노코멘트라고 하는 분들도 상당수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자칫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는 거, 정부에 대해서 각을 세우거나 비판적인 멘트가 나가면 곧바로 정부로부터 아, 교수님 왜 이런 멘트 하셨어요? 연구위원님 왜 이런 멘트 하셨어요? 이렇게 전화가 오거나 향후 연구 용역을 따내는데 불이익을 얻을 수 있다고 짐작하는 것이죠. 재밌는 일은 요새 정치권에 진출하는 국책연구기관 연구위원들이나 대학 교수들이 엄청 많아지면서 또 이번 정권의 특징이 대학 교수들을 많이 장관으로 기용하는 거죠. 갑을관계가 바뀌는 경우도 상당수 있습니다. 예전에 보면 한 7급 공무원 정도가 연구용역 발주 같은 업무를 담당하곤 하거든요. 뭐 5급도 5급 사무관도 담당하긴 하지만, 그러면 이제 이 갑을관계가 바뀌는 거예요. 그분들이 정치권에 가면 보통 자기가 그동안 해왔던 그 나와바리, 속된 말로 나와바리의 위원회를 맡을 확률이 높죠. 예를 들어서 뭐 자기가 KDI 출신이다. 그럼 기재위를 맡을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자기는 거기에 연구 용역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기재위원회에서 자기는 거기에 문제에 대해서 현안을 속속들이 파악하고 있고, 이 질문을 하면 장관이 이 현안에 대해서 자기도 이 현실을 잘 알고 있었으니까 정곡을 찌르는 답변, 정부 부처가 아픈 답변을 너무 잘할 수 있고, 그 자료 요청을 할 때도 그 자료가 안 되는 거를 너무 잘 알지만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걸로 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차관 출신이나 장관 출신이, 전 정권에서 차관 출신이나 장관 출신이 국회의원이 됐을 때 다음 정권의 그 위원회에 들어가서 공격하기가 너무 쉬운 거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국토부 출신 공무원이 국토위에 들어가서 다음 정권에 공격하기 너무 좋은 거죠. 자기는 거기서 30년 동안 일했었는데. 예전에 한 국장급 공무원과 얘기를 나눴었는데, 그 모 의원이 국책연구기관 연구위원으로 있을 때 내가 연구 용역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분도 되게 성정이 있는 분으로 알려졌거든요. 아, 이럴 거면 발주를 왜 했냐고 따져서 약간 얼굴을 붉힌 적이 있다 라고 말했었습니다.
결국은 연구용역이 대부분 수의계약으로 진행되고 공무원들이 단순히 면피용으로 발주를 하는 도구로 전락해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니, 그냥 우리는 우리 역할 다 했어. 우리는 다 알아봤는데 정치권 니네가 해결 못해. 우리는 우리 카드 다 줬어. 그러니까 정치권 니네가 알아서 해결해. 이렇게 면피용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거죠. 해외 사례는 어떻고 지금 이 상황에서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우리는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결론을 도출해야 된다. 그게 국민한테 최소한이다. 최대한이다. 그거를 정치권에 각인시켜야 되고 장관도 그거를 청와대를 얘기를 해서 설득해서 밀고 나갈 수 있는 강단이 있어야 되고 그렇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단순히 뭐 연구용역 한번 돌려봤어. 그냥 요식행위야. 이렇게 끝나면 국민들 혈세만 낭비하고 그냥 끝나는 거죠. 수천만 원짜리, 수억 원짜리 종이 쪼가리에 불과할 뿐이죠. 그래서 제 생각은 연구 용역의 효용도를 높이는 게 시급할 것 같다. 연구 용역의 효용도를 높여야 국민들에게 맞는 정부 정책을 만들어낼 수 있고 또 예산을 낭비를 줄일 수 있다. 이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습니다. 이상 토르가였습니다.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